자, 이천이십 년 삼월 교육청 가형 십이 번 문제죠. 자, 에프엑스 이렇게 구간에 따라 정의된 함수고요. 지엑스는 삼 차 함수네요. 두 개 곱한 게 연속함수다. 너무 고전적인 테마지. 연속함수에다가 불연속함수 곱하면은 그것이 연속이다. 그러면 이 연속함수가 불연속 지점을 이어준다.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죠.
네.
음. 자, 그럼 한번 생각해봐봐. 자, 이렇게 수직선이 있을 때 여기 일이 있고요.
네.
일의 오른쪽에서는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이에요.
네.
일의 왼쪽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죠.
네.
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삼 차를 곱한다고 했을 때 누가 문제가 되겠어요?
음, 엑스 마이너스 일.
엑스 마이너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어쨌든 이 일 부분에서 뭔가 끊어져 있는 것은 확실하니까 그 일 부분을 해결을, 해결을 해야겠죠.
네. 네.
음. 그러면 이 끊어져 있는 부분을 연결을 해야 되니까 자, 생각해 봅시다. 여기다가 우리가 삼 차를 곱했어.
네.
됐니?
네.
어, 삼 차를 곱했으면 이 삼 차 함수에서의 어떤 값이 값이 잘 생각해봐.
네.
지금 삼 차 함수는 x가 일로 갈 때 어떤 값이 있어요. 그쵸?
네.
어떤 값이 있어. 뭐 예를 들면 이 플러스 a 플러스 b라는 값이 있지.
네.
그리고 얘도 일로 갈 때 값이 있는 값이야. 그럼 이 오른쪽에는 어떤 특정한 값이 있다는 거야.
네.
근데 이 왼쪽 친구 있지. 곱한 친구.
음, 네.
곱한 친구는 일로 갈 때 값이 없어.
그렇죠.
어. 얘 값이, 얘가 이제 영으로 가지 않는, 그쵸. 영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얘는 여기서는 수렴이 안 된단 말이야.
음, 네.
얘는 수렴하는데 그 다음에 이 왼쪽 친구는 수렴을 안 한다고.
그렇죠.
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돼? 삼 차가.
일을 지우기.
일단 x 빼기 일을 지워버려야겠지.
네.
이제 그럼 그 다음 문제는 이거야. 얘는 영으로 안 가.
네.
그렇지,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그러면 얘가 이제 x 빼기 일을 하나 갖고 있다고 했을 때 지워주고 나서 의 값이 중요하다는 거야.
음, 네.
여기까지 이해되죠? 그러면 뭐 말로 머시기 머시기 이렇게 일단 하기보다는 뭔가 실질적인 값을 구해야겠지.
네.
여기 보면 등호가 들어있죠. 등호가 들어있다는 건 뭘 뜻해? 우극한이나 함수값이나 똑같으니까 여기서는 우극한, 좌극한 같은지 확인하고 함수값이랑 같은지 확인하고 두 번 할 필요 없이 우극한과 좌극한만 같으면 함수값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죠.
네.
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갑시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면 되겠어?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와 limit x가 일로 갈 때, 아, 뭐 그냥 함수값으로 해도 되겠죠.
네. 네. 음,
뭐라고 할래? 여기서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예요?
삼,
삼분의 자, 일 넣으면 얼마?
이 더하기 이 더하기 B.
어, 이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.
예.
괜찮습니까?
네.
음. 근데 뭐 이상한 거 못 느꼈어? 뭐 이상한 거 못 느꼈습니까?
음, 이상한 거라면, 어,
음. 자, 봐봐. 우리는 지금 이 차분의 삼 차를 했고 얘가 limit x가 일로 갈 때나 혹은 그냥 일을 넣었을 때나 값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지.
네. 네.
맞아 안 맞아?
네.
어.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게 성립하려면, 이 값이 존재하려면 얘가 영으로 가니까 얘도 뭐로 가야 돼?
네. 영으로 가야죠.
그렇지. 그럼 위에가 이 더하기 a 더하기 b란 말이야. 근데 그게 어디에 있어?
그렇죠.
여기 있네.
빵이구나.
어, 그러면 얘가 영이구나.
음.
이해가 돼?
네.
그럼 이제 당연히 x 빼기 일을 갖고 있겠지.
네.
우리 예상대로. 그래 안 그래?
그렇죠.
음. 그럼 x 빼기 일을 갖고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?
음,
X 빼기 일을 뭐 제외하고 나머지를 얼마 갖고 있는지가 중요하겠죠?
네.
네. 그러면 x 빼기 일 이렇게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래?
음,
뭐 b를 없앨 겁니까?
네. 좀 B 없앴는데.
음, 그러니까 이게 다 까먹은 거야. 어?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.
그렇,
잘 봐봐. 극한이 있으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? 극한이 있고 분모가 영으로 가.
네.
물론 우리 교과서에서 하던 것처럼, 극한 단원에서 하던 것처럼 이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넣어서 묶어서 계산해도 되지만 더 빠른 방법이 있잖아.
네. 음, 네.
미분계수로 보라고 했잖아.
이런,
어? 이런 거 다 까먹고 있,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공부량을 줄이면 안 된다니까. 그럼 이제 얘가 영으로 가지.
음, 네.
그럼 이거 자체를 우리가 에이치엑스라고 해보자고.
아,
그러면 에이치 일은 영이니까 빼기 에이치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지.
네.
그러면 이거 자체가 의미하는 게 h prime 일이잖아.
네.
선생님 이거 왼쪽에서 오는 것만이잖아요. 맞는 말인데 어차피 여기서는 왼쪽에서 오든 오른쪽에서 오든 그냥 같은 개념으로 가야겠지.
네. 네.
그래 안 그래?
네.
이게 지금 구간에 따라서 막 함수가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? 의미적으로 그냥 이것만 풀어내면 되는 거잖아.
네.
극한으로 구할 걸 빨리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.
네.
이해가 돼?
네.
그럼 위에 거를 뭐 해서 미분하면 얼마야?
육 엑스 제곱 더하기 A.
육 엑스 제곱 플러스 a잖아.
네.
그럼 거기다 일 집어넣잔 말이야.
음.
그러면 육 플러스 a고 그게 영이라고.
아, 그런.
그럼 육 플러스 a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육이고 b는 사가 되겠네.
음.
바로 나오잖아. 그래서 사 빼기 빼기 육이니까 십 나오겠지.
음.
이해돼?
네.
이런 것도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안 보인다고.
네.
이해가 돼요?
네.
음. 뭐 막 엄밀하게 가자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도 그냥 이거 좌미분계수라고 생각하고 그냥 똑같이 미분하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십이라는 겁니다. 이해되십니까?
음.